여러분 안녕하세요. 러시아 그림 이야기 김희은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대문호들이 정의하는 미녀, 아름다운 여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온 세계, 아니 우주를 통틀어 아름다운 여인에 대한 긍정적 반응, 그건 당연한 본능입니다. 수천 년 예술의 역사를 통해 미녀는 많은 예술가들이 표현하고자 한 태산 같은 소재였고, 정말 많은 예술 작품들이 시대별로 향유되어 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러시아 미술에는 어떤 미녀, 아름다운 여인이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러시아 대문호들은 그 아름다운 여인을 어떻게 정의했을까요? 또 어떤 포인트, 어떤 미적 기준이 러시아 사람들의 심미안을 자극했을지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미녀 등장합니다. 러시아 최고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소설 안나 까레니나를 통해 세기의 미녀를 창조해냅니다. 안나 까레니나는 결혼한 여자가 젊은 남자를 만나 생을 다 걸고 열렬히 사랑하다 결국은 달리는 기차에 자신의 몸을 던져 생을 마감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녀는 정말 뜨거운 열정의 소유자이며 시대를 넘어서는 아름다운 여인의 대명사로 지금까지 인구에 회자되고 있죠. 여러분, 아름다운 여인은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 할까요? 눈이 이쁘고 코가 오똑하고 얼굴형이 계란형이면 아름다울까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 아름다움을 정의하기 위해 대문호의 시선을 살짝 컨닝해 봅시다. 톨스토이는 불륜을 저지른 여주인공을 달리는 기차에 던져버려 그녀의 아름다운 육신을 갈기갈기 날려버리지만, 소설 내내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성으로 어떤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안나 까레니나는 반짝반짝 빛이 나게 묘사합니다. 앙탈을 부려도 이쁘고 화를 내도 매력적이죠. 그런 안나에 대해 아주 잘 표현한 소설 속 묘사가 있는데요. 브론스키와 안나가 처음 만나는 기차역 장면입니다. 남녀가 만나 첫눈에 반하는 극적 구도의 대명사죠. 그녀가 굉장한 미인이어서도 아니고 또 그녀의 자태에서 느껴지는 조촐하고 소박한 아름다움에 마음이 끌려서도 아니고, 다만 그녀가 그의 옆을 지나칠 때 그 귀염성 있는 얼굴에서 뭔가 유달리 정답고 부드러운 것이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이 짧은 시선에서 브론스키는 재빨리 그녀의 얼굴 가운데에서 노닐기도 하고 반짝이는 두 눈과 살포시 짓는 미소로 실그러진 붉은 입술 사이를 팔딱팔딱 뛰어 돌아다니기도 하는 짓눌린 생기를 알아챘다. 마치 과잉된 뭔가가 그녀의 존재를 넘쳐 흐르다가 그녀의 의지에 반해서 때론 그 눈의 반짝임 속에, 때론 그 미소 가운데 나타나는 것만 같았다. 그녀는 일부러 눈 속의 빛을 꺼뜨렸으나 그 빛은 그녀의 의지를 거슬러 그 엷은 미소 속에서 반짝반짝 빛을 냈다. 안나가 매력적인 것은 사실 눈, 코, 입이 인형처럼 이쁜 현란한 미모의 소유자가 아니라 그녀의 자태 전체에서 흘러내린 활력, 생기, 그래서 빛나는 반짝임 때문이라 대문호는 정의합니다. 정말 수천 년 미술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수많은 대가들이 이 아름다움을 포착해 표현하고자 일생을 바쳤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러분, 그 안나가 장착하고 있다는 활기 생명력을 크람스코이의 그림 미지의 여인에게서 느껴지시나요? 이 미지의 여인은 이미 저희 유튜브 사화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오늘은 톨스토이의 묘사를 통해 대문호가 제시하는 미적 기준과 크람스코이의 그림 속 여인이 어떻게 통하는지 살펴보고자 이 그림을 선택했습니다. 그림 속 여인은 화려하지도 않고 자극적인 외모도 아니지만 매력적입니다. 사람을 강하게 끄는 생명력을 장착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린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아름다움에 대한 절대 포인트는 화려함이 아니라 내면에 장착하고 있는 활력, 생명력, 생기, 그로 인해 뿜어져 나오는 건강한 기운을 말하는 거라고요. 우리를 내려다보듯 응시하는 저 여인의 얼굴에서 느껴지는 측은지심을 유발하는 애틋함과 단호한 입매를 통해 살짝 흘려지는 웃을 듯 말 듯한 그녀의 미소 속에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깎은 듯한 미녀보다는 전체적 분위기가 아름다운 사람이 더 끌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고개 끄덕여 받아들일 수 있는 아름다움은 각자가 지닌 자신만의 생기, 매력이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동의하시나요? 자, 다음 그림은 지나이다 셰레브라코바가 그려내는 여인을 소개하려 합니다. 지나이다 셰레브라코바는 러시아 최초의 여류화가입니다. 평범함을 뛰어넘는 작가의 독특한 개성이 작품 곳곳에 배어 있습니다. 이 작품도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그린 것으로 이십 세기 초반에 그려진 작품이라고 하기에는 색감이라던가 감성적 표현 등이 아주 색다른 그림입니다. 마치 일러스트레이션 작업을 한 것 같은 느낌마저 드는 시대를 앞서가는 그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림 전체에서 흘러나오는 묘한 매력, 이런 아름다운 여인에 대한 묘사를 러시아 대문호 안톤 체홉은 어떻게 했을까요? 안톤 체홉이 쓴 단편 중에 미녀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우선 체홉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증명할 수 없는 거라 단정합니다. 아름다움의 비밀은 정확히 알거나 말할 수 없는 것인데 단순히 저 하늘에 노을로 물드는 석양을 보며 형언할 수 없는 어떤 감정에 사로잡히듯 아름다운 여인을 보며 느끼는 그 느낌이야말로 오묘하며 거룩하고 심지어 슬프고 애틋한 느낌마저 드는 거라고 말입니다. 냉정히 아름다움을 책 읽듯이 묘사할 수 있다면 그건 진정한 미에 대한 감동으로서 내뱉는 경탄이 아니라 머리가 일러주는 지식을 묘사, 묘사하는 거란 거죠. 그러면서 책 속에 이런 서술을 합니다. 이 아름다움에 대한 나의 느낌은 묘한 것이었다. 마샤가 나의 마음속에서 불러일으킨 것은 욕망도 열광도 쾌감도 아니었으며 어떤 달콤하면서도 괴로운 슬픔이었다. 그것은 무어라 규정할 수 없는 마치 꿈처럼 모호한 슬픔이었다. 진정 아름다운 것은 애틋하고 슬픈 거란 말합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을 간주할 때 인간의 마음속에서 불러일으켜지는 특별한 감정이라 설명합니다. 세레브라코바가 그린 화장대 앞에서 자화상을 보세요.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린 아름다워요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왜인지 딱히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녀에게서 보여지는 아름다움은 얼굴이 이쁨을 뛰어넘는 그 어떤 묘한 분위기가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울 속에 비춰지는 자신의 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보는 그림 속 그녀의 시선 속에서 산뜻하고 신선한 그녀의만의 표정을 읽어낼 수 있어요. 바로 화가의 재능이 예술로 꼽히는 순간이죠. 자, 또 이 그림을 보세요. 체홉이 말한 달콤하면서도 슬픈 감정, 아름다운 무언가를 보았을 때 느껴지는 그 가슴 서늘한 느낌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에 전 바로 이 그림이 떠올려집니다. 셰레브라코바의 소녀 그림인데요. 작가 자신이기도 하죠. 이 그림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정확히 정의할 수는 없지만 아름다움에 대한 완벽한 형상을 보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만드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러면서 다가가 다정히 말을 건네고 싶은 충동이 일게 되죠. 뒤돌아 물끄러미 쳐다보는 그녀의 표정, 눈동자는 순수 그 자체라 할 수 있고 마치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오듯 전체적 분위기가 부드럽고 신비롭습니다. 그러면서 형언할 수 없는 슬픈 비장미 같은 것도 느껴지는 그런 아름다운 여인의 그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러분께 정확한 팩트를 서사를 들려드렸다기보다는 우리가 자주 접하는 미에 대한 어떤 느낌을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이런 내용을 구성해봤습니다. 사실 예술을 향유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솔직함입니다. 아름다운 것을 아름답다고 하고 느껴지지 않는 미에 대해 솔직히 모르겠다 할 수 있는 용기, 미적 체험은 거기에서 시작한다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이제부터 마음껏 솔직해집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여러분. 다스비다냐?